안녕하세요. 링플프렌즈 링풀이팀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 현장 실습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학우분들을 위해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 현장 실습을 주제로 인터뷰를 해보려 하는데요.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융합대학 일칠학번 김회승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삼성전자 씨에스 현장 실습을 진행했던 전자공학과 일칠학번 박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영문학과 일칠학번 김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분들은 저와 함께 팔 주 동안 열심히 배우고 일했던 인턴 동기들인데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 현장 실습에 지원하셨던 동기가 무엇인가요? 먼저 은수 씨부터 대답해 주시겠어요?
음, 저는 일단 당연히 저희가 전자공학과기도 하지만 이제 선배들의 추천이 좀 많았었어요. 선배들의 추천도 많았고 이제 어, 전자공학과기도 하고 삼성전자다 보니까 대기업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업 문화도 체험해보고 당연히 이제 돈을 주니까 네, 돈을 주니까 용돈벌이도 할 겸 방학 때 이제 안 쉬고 싶고 그래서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오, 멋있네요. 그러면 회승 씨는요?
어, 저도 비슷한 이유긴 한데, 어, 이제 방학 때는 보통 대학생들이 스펙을 쌓으려고 뭐 자격증 공부나 뭐 토익 공부 이런 거 여러 가지 하는데, 저는 현장에서 직접 일해보는 것도 스펙 중에 하나가 될 거라 생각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반대로 여기는 이제 전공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었지만 저는 영문과라서 그런 전자제품에 대한 지식은 없었어요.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서비스직들을 많이 해왔었고 고객들을 응대하는 일을 많이 해봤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기업은 어떻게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응대할까라는 그 응대 매뉴얼이 궁금해서 배우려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에서 하는 일, 인턴으로서 회승 씨랑 은수 씨랑 제가 했던 일에 대해서 회승 씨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네, 기본적으로 일단 삼성전자 서비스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판매하고 있는 각종 가전제품이나 어, 또는 뭐 주방제품 이런 여러 가전제품들을 판매한, 판매한 후에 이제 애프터 서비스라고 하죠. 에이에스 관련해가지고 고객을 응대한다든지 또는 어, 제품에 대해서 뭐 물어볼 게 있거나 전반적인 서비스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은수 씨는 뭘 했어요?
저는 이제 회승 씨가 말씀했듯이 어 이제 애프터 서비스 이제 가전 수리 이제 고장이 났을 때 이제 그 고장에 대해서 이게 어떠한 고장인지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치 방법도 안내해주고 뭐 조치 방법을 안내해드렸는데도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면은 엔지니어 방문 접수도 해드리고 그런 게 저희 주된 업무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기 계신 두 분 다 저희 부서에서 일을 굉장히 잘하기로 소문이 났던 인턴분들을 오늘 모시고 왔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일 잘하는 인턴들이 말해주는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나 혹은 배운 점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학 때 이제 자격증이나 토익 공부보다는 현장에서 직접 체험, 체험해보는 게 좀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전역하고도 두 달 정도 일을 해본 적이 있는데, 어, 그때는 이제 직접 부딪혔, 부딪혔는데 이거, 이번에는 학교에서 지원도 해주고 여러 가지로 그 삼성전자라는 대기업에서 어떤 식으로 업무 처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배울 수 있어서 좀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은수 씨는요?
어, 저는 이제 이 기업 문화도 체험을 해볼 수 있, 있기도, 하, 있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반에서 실습을 같이 진행하는 이제 동기들이랑 이제 좋은 연을 맺을 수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이제 재원 씨 같은 친구랑 이제 연이 돼서 이런 대외 활동도 참여해 볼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연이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어, 사실 현장 실습이라고 하면은 인턴이기 때문에 다들 살짝 일을 설렁설렁 배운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실무를 다른 상담사분들이랑 거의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업무 강도가 사실 막 약한 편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나중에 어떤 일을 하든 이거만큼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 저는 좀 자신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아무래도 고객님들을 상대하는 일이니만큼 되게 재밌었던 일화가 많을 것 같은데요. 힘들었던 일화도 많을 것 같고 마음고생하신 적도 많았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일화가 있다면 하나씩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은 제가 겪었던 일화라기보다는 어, 고객님들에게 이제 조치사항을 좀 안내해드리고 저희 쪽에서도 이제 해결이 불가하면은 당연히 엔지니어 방문 접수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정말 세상에 다양한 주소가 많더라고요. 어, 좀, 긴, 이제 저희가 이제 전화상으로만 그 주소를 여쭤보다 보니까 뭐, 막, 숲속 막 불곡길 막 이런, 이런 길이 있으면은, 어, 고, 그 고객님한테 한, 한 열 번 이상은 주소를 여쭤봐서 막 네이버에 계속 진짜 추적하듯이 주소를 계속 찾, 찾으니까, 어, 그거는 좀 힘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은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맨날 동굴 할 때 굴, 곡성 할 때 곡 맞습니까? 이런 거 맨날 여쭤봤던 것 같아요.
그럼 혜진 씨는요?
어, 저는 이제 저희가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퇴근하는데 퇴근 십 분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진짜 클레임을 거는 고객이셨는데 막 한 시간 동안 계속 제품을, 에어컨 제품 환불해달라 라고 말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뭐 환불이나 이런 거는 그 사내 규정에 의해서 처리가, 처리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 시간 동안 계속 아, 저는 환불하겠습니다 라고 계속 주장을 하시는데, 어, 이미 그 내용으로 아내분이랑 저희 회사랑 통화를 해가지고 처리가 끝난 상황이었는데 한 시간 동안 계속 저한테 환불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이고야.
근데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상담원이다 보니까 그런 내용을 귀담아 듣고 최대한 이제 고객님께 양해를 부탁드리는 그런 내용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때 되게 늦게 퇴근했겠네요.
일곱 시 넘어서 퇴근했거든요.
아, 저도 제가 일곱 시 넘어서 퇴근하기로 되게 유명한 상담원이었는데, 이제 말씀해주신 것처럼 고객님들과의 소통이고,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이미 제품이 고장이 났다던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미 어느 정도 화가 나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의 그런 불만을 들으면서 가끔씩은 이제 욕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그런 그런 불만 사항에 제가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이런 클레임이나 아니면 컴플레인 같은 건들을 해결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힘들었던 일인 것 같고, 저는 고객님들한테 되게 공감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음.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네.
내년에 저희가 하계, 하계 방학에 이렇게 인턴을 한 것처럼 다른 인턴분들이 또 지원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내년에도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에 산학 인턴으로 지원을 하시고 싶어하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어, 저는 일단 전공이 이제 전, 전자공학과이기 때문에 어, 공과 계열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은 서- 서비스 회사라고 해서 무조건 고객 응대 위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기술적이거나 전공에서 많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공부하면서 현장 실습도 진행할 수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은수 씨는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음, 저는 이제 시, 이제 육체적인 노동이 없어서 몸은 쉬운데 쉽지만은 않다.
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면은 이게 심리적인 이 압박이 좀 고통이 심하더라고요, 저한테도.
맞-
제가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멘탈이 세기로 유명은 한데, 그래도 저도 좀 흔들릴 때가 있어서, 이래서
음.
음,
좀 이제 주변한테 권하고 싶은데, 권해도 이제 어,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좀 이제 심리적인 힘듦이 심하다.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그래도 권할 만하다고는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배우는 게 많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저는 제가 되게 대외 활동도 많이 하고 인턴도 저한테는 이게 네 번째 인턴이에요. 그래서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동안 어느 정도 해봤던 경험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까지 해왔던 활동들은 다 내가 온실 속의 화초에서 이제 대학교나 아니면 그런 대학 인턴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내가 되게 보호를 받으면서 쉽게 쉽게 일을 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이 일을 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난 이제 무슨 일을 해도 잘할 수 있다. 나는 견뎠다, 버텼다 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정말 실무를 쌓고 싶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일까지 잘할 수 있나 라고 궁금하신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그런 인턴입니다. 네, 이렇게 인턴분들을 모시고 삼성전자 서비스 씨에스 인턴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오늘 여기까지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예비 산학 인턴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저희의 조언이 정말 많은 도움 되었기를 바랄게요. 그럼 안녕!
안녕.